안녕하세요, 더뉴치과 김동현 원장입니다. 오늘도 대진다지? 어?
네.
아주 그냥 케이스들이 다 대져 아주 그냥 어, 지금 어. 자, 요새 이제 백 세 시대예요. 어? 오래 사셔야 되는데 이게 연세가 드시면 문제가 뭐냐면은 밥을 제대로 못 드셔. 틀니를 쓰신다던가 이러면은 씹을 때 아프기도 하고 맘대로 못 씹어 드시니까 기력이 점점 더 쇠해지세요. 그 보호자분도 걱정하는 거고 물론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걱정하는 건데 이 나이에 내가 임플란트 심어도 되나, 이거를 걱정을 많이 하세요. 심고 나서 될 때까지 밥을 오히려 더 못 먹으면 어떡하나, 보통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이제 팔십 대 넘어가시는 분들, 좀 식사하시기 힘드셨으니까 오히려 오시면은 기력이 더 없어져 오셔요. 그냥 그런 분들한테도 아, 임플란트 다 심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 말씀을 드리죠. 다들 이제 의심의 눈초리를 쳐다보는 거지. 생각보다 고생스럽진 않은데 또 그런 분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 연세는 팔십육 세라고 하시더라고. 제일 처음에 오셨을 때 어땠냐면은 일단 틀니를 쓰고 계셨는데 틀니를 지지해주던 이들이 죄다 썩어서 다 부러진 거야. 이런 식으로 이들이 다 부러져 있고 여기는 고름 생겨 있고 이 뿌리 때 염증 생겨갖고 이것도 다 갈려나가고 이들 뿌리 쪽 다 썩어 있고, 연세 많으신 상태에서 뭐 에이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어 이런 무시무시한 소리들을 하시면서 관리를 안 하시니까 점점 더 망가지는 거죠. 밥 먹기 힘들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오셨을 때 어머니 이거 임플란트 다 심어드릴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하고 하루에 모조리 다 심었는데 처음에는 되게 걱정들 많이 하셨지. 내가 버틸 수 있을까 하고. 근데 하고 나서는 뭐 다행히 뭐 되게 웃으면서 나오시긴 했어요. 우신 건가? <laughs> 웃는 표정을 하고 나오셨는데 눈가는 촉촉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수술 시간 자체는 오래 안 걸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를 뽑고 나서 오래 됐을 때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 안에 뼈가 이게 껍데기만 남아요. 이가 없으니까 얘네들이 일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안에 뼈가 되게 성기게 생기고 딱 껍데기만 남아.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안에가 비어 있으니까 임플란트가 탄탄히 잘 잡아줘야 되는데 그걸 못 하는 거예요. 요새는 그런 데 쓰는 또 특수한 드릴이 있어요. 안에서 그나마 없는 뼈들을 좀 바깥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져주는 거예요. 임플란트 주변으로. 임플란트 주변에 어쨌든 뼈들이 조금 있어야지 피도 달라붙고 이러면서 주변에 뼈를 만들어주거든요. 제일 먼저 고민을 해야 될 게 과연 이 뼈가 이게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도 임플란트를 버틸 만한 강도가 되느냐. 근데 보면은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다른 쪽 뼈들이 보면은 이 부분은 약간 하얗잖아요. 여기는 이게 단단한 뼈예요. 근데 여기는 이 뼈가 다 시커매. 그럼 이거 다 공간이 비어있다는 얘기야, 엑스레이 찍었을 때. 그래서 아, 우리 어머니는 여기 뼈 공간을 많이 비었겠구나, 이걸 알고 들어가는 거죠. 씨티 한번 찍어보고. 그리고 수술할 때 그런 거 다 고려를 해서 심었어요. 그래서 이게 오셨을 때 수술을 다 끝낸 직후입니다. 하루에 심었지 다. 하루에 심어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주변에 약간 보면 좀 하얘지는 게 보여요. 여기가. 이게 뭐냐면은 이 뼈 안에 인공뼈도 같이 이식을 하면서 이제 다져줘서 들어간 거예요. 이게 이제 술전이에요. 수술하기 전에 아주 이게 다 난리가 났지 아주.
근데 이 멀쩡한 이들은 웬만하면 안 건드려요. 다 건드릴 필요는 없으니까. 여기 고름주머니 생기고 뿌리 부러져가지고 다 사가 있고 다 깨져나가 있고 여기 뿌리만 남아있고 아래 것도 다 썩어서 뿌리만 남아있고, 요거를 이제 어머니한테 이걸 뽑으면서 동시에 심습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거지. 근데 그게 차라리다. 왜냐면은 한번 아프고 끝내버리니까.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는 이제 입 여기가 다 웃었을 때 이 하나도 안 보이고 입술 다 꺼져 나가서 그 할매들 입술 있잖아요. 이거 쪼글쪼글한 입술 그렇게 되고, 옆에서 봤을 때도 이제 여기, 여기 잇몸 뼈만 있는 거야. 웃었을 때는 이렇게 보이고. 근데 다행히도 어쨌든 이렇게 뿌리라도 남아 있었으니까 치조골이 조금 보존이 된 거지. 이거 뽑고 나서 한 일 년쯤 있다 오셨었으면 여기 뼈 다 꺼져 있어서 수술하기 더 힘들어요. 뽑으면서 바로 심었으니까 좀 나은 거지. 그래서 이게 이제 수술한 날 임시치아 들어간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게 꼬맨 자국 조금씩 보이죠? 많이 꼬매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런 데는 이제 뽑자마자 임플란트 심으면서 잇몸을 안 째서 꼬매지도 않았어. 그래갖고 요거 임시치아 딱 넣고 난 사진이에요. 심을 수 있어? 라고 물어봤는데 심은 날 틀니 다 빼버리고 임시치아까지 다 넣고 가버리시는 거지. 그러니까 일이 훨씬 편하죠. 밥 먹을 때도 일단 임시적으로 쓸 수는 있으니까. 원래 이게 틀니가 들어가 있던 자리인데 이거 싹 빼가지고 이 딱 집어넣고 임시로 만든 거, 여기 아래 거, 아래 거 꿍 물렸을 때 사진. 어금니 너무 너무 세게 물리게 또 안 해요. 임시치아니까 너무 세게 물리면 임플란트 빠질까봐. 이게 여기 살려놓은 것들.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놔도 삶의 질이 달라져요. 당연하지. 뭐라도 어쨌든 씹히기라도 하고 틀니도 안 끼고 있으니까 입안이 아프지가 않고. 근데 이렇게만 해놔도 일단 안 아프니까 씹을 때 잘 씹으셔. 이렇게만 해도. 얼마 전에 이렇게 이 비슷하게 했던 어떤 아저씨는 임시치아 해줬더니 씹을 때 뭔가 조금 불편한데 왜 불편하세요? 그랬더니 갈비를 드셨대. 어? 아니 왜 갈비를 드셔 왜? <laughs> 진짜. 어? 죽만 드시라니까 당분간은. 한 달 뒤에요. 한 달 뒤 이제 뼈가 이제 어느 정도 붙는 게 보여서 이제 수치를 쟀는데 괜찮더라고. 그래서 일단 아래 거는 바로 먼저 본을 떴어요. 안성을 시키려고. 이제 본을 뜬 게 일월 달에 본 떴어. 시월, 시월 달에 심어서 일월 달에 본 떴으면 진짜 빨리 끝난 거지. 뼈가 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변이 좀 하얘졌어. 이게 뭐냐면은 임플란트 주변으로 이제 뼈가 좀 치밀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너무 오래 기다리는 것보다 어느 정도 기다리고 임플란트를 하는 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임플란트가 이제 일을 하니까 이 뼈가 이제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자기도 아는 거야, 이제 지들도. 그러니까 주변으로 뼈가 좀 더 단단해져요. 골절이 이제 개선이 돼. 그래서 조금 더 일찍 일을 시켜요, 저는. custom abutment를 다 들어갔지. 이제 이 기둥을 만들어서 정확하게 맞는 임시치아 한 번 더 만들어 드렸어요. 왜냐면은 아까 전에 우리가 했던 임플, 임시치아는 요거는 여기 보면 이렇게 조금씩 떠 있고, 그리고 여기가 정확하게 맞진 않아요. 근데 수술한 다음 바로 집어넣는 거니까. abutment도 이럴 때는 이렇게 제가 이제 기성 abut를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성 abut가 들어갔으니까 어머니 입에 맞는 건 아니라는 거지. 요거를 맞춰서 이제 다시 custom abut를 집어넣고 임시치아를 해놓은 상태로 조금 쓰시다가 완전히 마무리를 다 해서 이제 이렇게 어머니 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이고, 그냥 이십 대가 돼버렸어. 그냥 하얀 거 봐봐. 번쩍번쩍하다 아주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단단하게 들어. 이때부터 이제 마음껏 드시는 거지. 이게 보면은 옆에서 봤을 때 깨끗하게 됐죠? 아래 것도 코를 제대로 그리고 웃을 때 이가 보이는 거지. 요렇게 웃을 때는 스마일 라인이 이렇게 갈 때 이 송곳니 라인이 입술 끝에 걸리는 게 제일 이뻐요. 보면은 잇몸 형태가 라인으로 딱 떨어져요. 이렇게 일자로. 옆에서 봤을 때도 코랑 이 안에 이 안에 들어가게 라인 잘 잡아놓고, 어쨌든 이렇게 해갖고 이제 식사 잘하고 계시죠. 우리 어머니 살쪄서 오셔. 이제 아, 좋아. 어? 잘 됐어요, 마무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루에 다 심고 임시치아 다 올리고 이렇게 했어도 시작부터 마무리할 때까지 잘 버티시고 많이 안 힘들어 하시고 생각보다 케이스도 일찍 끝났어요. 그러니까 연세 많으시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의 삶의 퀄리티가 중요하니까. 연세가 드셨어도 임플란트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하시지 마시라. 골다공증이 조금 있어도 약 드시는 거 아니고 컨트롤 되면은 그것도 심을 수 있고, 당뇨에도 심을 수 있고, 고혈압도 심을 수 있고, 뇌혈관 질환 때문에 아스피린 드시고 계셔도 심을 수 있고, 생각보다 그렇게 안 힘들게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물론 모든 원장들이 다 심는 건 아닐 것 같아. 어? 여기서 내 자랑해야지. 나니까 심었다 뭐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저한테 오세요. <laughs>